자, 지난 수요일에 계속 이어서 우리는 그 파수꾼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자, 파수꾼, 파수꾼은 누구냐? 파수꾼은 누구냐 해서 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파수꾼은 아침을 기다리는 자다. 파수꾼은 밤에 남이 잘 때 일어난 자다라고 배우고 있었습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부터 같이 통독하고자 합니다. 자, 유명한 구절인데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예, 여기서 보면은 그 파수꾼의 얘기를 하면서 어떤 사람이 예수 안 믿고 죽는 사건을 얘기하니까 이 두 가지의 예를 들고 있죠. 그래서 우리 오 절까지, 육 절까지의 예나 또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예나 똑같이 두, 두 번 반복되고 있는 내용인데, 에, 파수꾼이 에, 저, 에, 회개를 외치지 않고 그 사람이 죽은 케이스, 그리고 회개를 외치고 죽은 케이스. 그러니까 어차피 죽는 건 죽는 건데 여기서 그 사람이 살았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복음을 들은 사람이 주인공은 아닙니다. 이, 이건 전, 전적으로 그 복음을 증거하는 자만 주인공이에요. 여기 이 글에 보면은. 그래서 그 사람이 어차피 죽을 건데, 그러나 그 사람이 그 복음을 듣지 않고 죽었으면 그, 그 죄값은 내가 받는 것이고, 그 사람이 어차피 죽지만 복음을 듣고 죽었으면 그 죄값은 내가 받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파수꾼은 음, 우리가 이제 중보자, 중보자가 파수꾼이다. 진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보자는 이제 파수꾼으로 갔어요. 파수꾼. 근데 파수꾼은 어, 밤에 기다리는 파수꾼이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갔죠. 그래서 파수꾼은 일 번, 그 먼저 볼 수 있는 자, 눈. 눈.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걸 보는 자다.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부분을 먼저 볼 수 있는 자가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눈, 눈으로 볼 수 있는 자. 그러니까 빨리 보고, 빨리 보고 남보다 빨리 깨닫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여기 보면 내 말을 네가 들으려니요 하는 말이 나오죠. 내 말로 경고하여 했을 때 네가 빨리 내 말이란 말이 계속 나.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 때 네가 그 말을 듣지 아니하면, 자, 칠 절에 보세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그래서 또 파수꾼이 뭐냐면 귀, 파수꾼은 귀, 귀가 남들보다 더 개발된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빨리빨리 깨닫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그 어떤 이제 사건이 벌어질 때 눈과 귀, 어, 이 사건이 지금 어떤 내용이지 하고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근데 이것은 비밀이기 때문에 다 모든 사건은 공개되지 않습니다. 예, 영적인 눈이 있는 사람만 그 사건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뭐 얘기하려고 그랬냐면 그, 그분 하는 얘기가 하나님의 뜻을 얘기하죠. 우리, 우리가 뜻을 얘기할 때 왜 그랬을까? 왜 시공사하고 계약이 될래다 될래다 안 되고 안 되고 여기까지 왔을까? 보니까 나중에 가서 보니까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더라. 하나님의 뜻이었더라. 예. 그걸 우리들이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사건이 지나갈 때 그 겉으로 보면은 모르는데 그 눈이 열린 사람은 그 진짜 내용을 알 수 있고, 그리고 귀가 열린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빨리 하나님이 어떤 감동을 주시는가를 금방 알 수 있고, 아시겠죠? 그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영의 눈과 영의 귀를 개발시켜야 됩니다. 영의 눈과 영의 귀. 에베소 일 장 십팔 절에 한번 잠깐 가서 보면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겔로 다시 올게요. 에스겔 삼십삼 장 다시 오기 전에 제가 신약에 잠깐 가서 보고 오겠습니다. 그 에스겔서 일, 아니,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읽어드릴게요. 마음 눈을 밝히사 구 절 읽어드릴게요. 에베소 일 장 십팔 절에 에베소 교회의 바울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마음의 눈, 육신의 눈이 아니다. 육신의 눈은 좀 멀어도 마음의 눈이 밝아져가지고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빨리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런 일을 만났는데 이것은 지금 무슨 뜻일까? 빨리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늦게 알면은 안 되는 거야. 늦게 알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가지고 여기, 여기 옆에 보니까 이 교회도 짓고 저 교회도 다 지어져 가는데 왜 우리 교회는 시공한다고 얘기, 얘기하고 땅 산 지가 일 년이 됐는데 이제 작년 칠월에 샀으니까 올해 칠월 되면 일 년이 돼. 일 년 동안 공사도 못하고 땅만 사놓고 거기 이자만 내고 있고, 아, 이게 왜 이럴까 막 괴로워하고 있는데 보니까, 아, 나중에 가서 보니까, 아, 그것은 아버지의 사랑이었더라. 할렐루야. 아버지의 사랑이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눈을 주셨더라. 그래서 마음 눈을 밝히사, 에베소 일 장 십팔 절 마음의 눈을 밝히사. 바울의 기도 제목처럼 저도 우리들과 또 여러분이 마음의 눈이 밝혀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음의 눈이 밝혀지면 어떤 것도 시험에 들 수 없어. 예. 주여. 근데요, 하여튼 뭐 다른 얘기하다 일로 왔죠. 여러분들 항상 마음의 눈이 밝아지시기 바랍니다. 귀가 열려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 나에게 기적 주려고 이러고 왔구나. 그 전에 제가 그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다 되게 해주신 거 보니까 기적은 기적입니다. 하여튼 아무리 생각해도 야, 이런 기적을 내가 내 생에 몇 번 만날 수 있을까? 물론 작은 기적들이야 우리가 많이 만날 수 있겠죠. 예, 여러분들이나 저나 정말 부담 없이 이렇게 교회를 지을 수 있는 게, 그것도 계약도 웃겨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진도 나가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오늘 말하는 것은 입입니다. 입, 입. 입의 문제예요. 요까지는 잘했는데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돼. 입은 뭐냐? 입은 성경에 나올 때 입 하면 나팔이 같이 나와. 나팔. 나팔을 불라. 파수꾼은 나팔을 부는데 그게 입입니다. 그래서 나팔 신앙, 나팔 신앙.
나팔신앙, 그 시대의 파수꾼이었던 노아는 그 시대에 살던 사람들에게 나팔을 불었습니다. 이 땅은 곧 멸망하리라. 창세기 칠 장 일 절에 노아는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시대에 살던 사람, 그 성에 살던 사람에게 여러분 나팔을 부시기 바랍니다. 나팔을 불어야 돼. 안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에스겔 삼십삼 장에서 네가 나팔을 불면 너에게 죄가 없으려니와. 그러니까 결국 망, 멸망할 걸 하나님도 알고 있어요. 이 성에 사는 사람들이 멸망하리라. 멸망할 걸 아는데 걔 지옥 갈 거 하나님이 알고 있어. 근데 우리를 왜 그 사람을 만나게 했느냐 하면 그 사람을 구원하려고 만나게 한 것이 아니고 내가 나팔을 불면 내 죄를 사하게 해주려고 그 사람 만나게 했대요. 이사, 저 에스겔 삼십삼 장에 보면 네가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에? 삼, 삼 절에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고 거기서 그 칼에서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그 사람 머리로 돌아갈 것이지만은 네가 나팔 소리를 듣고 그들이 경고, 나팔 소리를 듣고 그들이 경고를 받지 아니하면 그 피는 그 사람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어차피 이 사람이 안 죽는 건 아니에요. 죽는 거예요. 그러나 네가 나팔을 불면은 그 나팔을 부는 건 뭐야? 내 죄가 내 입을 통해서 속죄가 되는 거라 이거야. 근데 내가 입으로 뿜어내지 않으면 내가 예수의 사랑으로 예수의 십자가의 지심으로 내가 구원받은 그 죄값이 내 속에 남아있으리라. 예, 여러분 직장에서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그 학부형들에게 나팔을 불어야 돼요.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함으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기라도 한다면 육 절 읽고 있어요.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었지만 그 죄는 파수꾼의 죄라는 거예요. 그 자기 죄악으로 죽은 거 하나님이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 죄값은 삼십삼 장 육 절에 잘 아시는 구절이죠. 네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찾으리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수꾼은 뭐냐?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에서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 사람이 죄를 짓고 있을 때 그의 죄를 알려야 돼. 그 사람의 허물을 그 사람에게 지적을 해줘야 돼. 왜냐? 나팔 소리니까. 나팔 소리. 야곱의 집에 그 죄를 고하라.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과 에스겔 삼십삼 장과 짝구절로 연결시켜 놓으세요. 연결시켜 놨습니다. 그죠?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이 에스겔 삼십삼 장의 그 옆에다가 자기 성경 꼭, 꼭 갖고 다니면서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타날 것을 나팔을 불었죠. 세례 요한은 나팔수다. 나팔수. 예. 그래가지고 세례 요한은 나팔수, 나팔수. 나팔수인데 초림의 나팔. 예수님이 재림하리라 초림의 나팔. 우리들은 무슨 나팔수? 재림의 나팔수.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을 기다립시다. 회개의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왜? 우리는 다 세례 요한이에요. 재림 나팔수예요. 제이의 세례 요한이라 이거예요. 단지 그분은 초림 나팔수, 우리는 재림 나팔수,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나팔은 뭐냐 하니까 민수기 십 장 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민수기 십 장 구 절에서 우리가 나팔을 왜 부냐 했더니 민수기 십 장 구 절 가서 읽어드립니다. 자, 민수기 십 장 구 절 읽기 시작할게요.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그 나팔을 언제 부냐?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자, 민수기 십 장 구 절 읽었습니다. 민수기 십 장 구 절. 언제 나팔 불어? 대적을 치러 나갈 때. 야, 나팔을 불라. 이 말은 뭐냐면 사탄이가 지금 쟤를 공격하려고 그래. 그런 뜻이에요. 야, 너 나팔을 불어. 김집사, 이집사 나팔을 불어라. 하나님 이렇게 명령하실 때는 어? 저 사람에게 사탄이가 전쟁을 치르려고 다가오고 있구나. 내가 나팔을 불어줘야 되겠구나. 내가 나팔을 불지 않으면 저 사람은 사탄에게 맥혀 죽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값은 나에게 찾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나팔수의 사명은 뭐냐면 사탄과의 전쟁을 미리 선포하는 겁니다. 당신 지금 빨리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 돼. 그래서 나팔은 뭐냐? 전쟁이야. 영적 전쟁이야. 영적 전쟁에서 이겨야 돼. 영적 전쟁의 준비를 해야 돼. 왜냐? 야고보 사 장 칠 절, 야고보 사 장 칠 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면 대적이 누구라고요? 할 때 야고보 사 장 칠 절에 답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의 대장, 저 대적이 누구라고요? 그 적군이 누구라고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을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 사 장 칠 절에 대적은 누구라고? 마귀. 대적할 대상은 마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라 영적 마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읽어드릴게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에게 전쟁을 일으키고 막 우리를 갖다가 죽이려고 달려들 때에 여러분 절대 질병에 쓰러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업에 쓰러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 여러분 사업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여러분 직업에서, 여러분 건강에서, 자녀 교육에서 다 성공해서 다 해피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해피하게. 그런데 그거를 깨려고 마귀가 먼저 무너뜨릴 때 마귀와 싸우고 승리할지어다. 승리할지어다. 그래서 에스겔 삼십삼 장 삼 절 다시 갔습니다. 삼십삼 장 삼 절에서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백, 백성에게 부는 나팔, 그건 뭐냐? 경고다, 경고. 에스겔 삼십삼 장 삼 절 나팔은 뭐냐? 경고라고 적어서 경고, 경고라고 적으시고 경고.
경고하는 거예요. 경고하라. 너가 이것을 경고하라. 경각심을 일깨워줘라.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에 가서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은 뭐냐 하면 마지막에 불사른 바 되기 위해서 불심판이 올 것을 보게 하기 위해서 너를 세웠다. 너를 예수 믿게 한 것은 너만 구원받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네가 나팔을 불어서 불심판을 면하게 하기 위해서 너를 세웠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불심판을 면하도록 네 주변의 사람들, 그게 관계전도죠. 관계전도. 내 주변의 사람들을 어떻게든 연결 연결해가지고 이 사람 연결, 그 엄마 알아서 어, 친구 좀 소개해 줄래? 또 연결, 또 그 사람의 친척 좀 소개해 줄래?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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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해가지고 그 사람을 갖다가 구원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연결 연결해가지고 그 사람을 갖다가 쭉 연결. 그래서 우리 제가 그 어진동에 가서 새벽기도 관계전도를 쭉쭉쭉 해가지고 쭉 전도되는 거. 할렐루야. 이 관계전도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그 이제 결론적으로 가면서 결론적으로 가면서 심판을 경고해야 돼요. 심판. 나팔을 불어서 하나님이 심판할 것을 갖다 경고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에스겔 삼십삼 장 보고 마칠게요. 삼십삼 장에 보셔서 사 절부터 읽고 마칩니다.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함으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죠? 예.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 그건 자기의 피로 돌아갈 거예요. 예. 근데 그 사람이 나팔을 불지 않았으면 그 파수꾼에게로, 파수꾼의 손을, 육 절 끝부분, 그 죄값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칠 절부터 읽고 마칠게요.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전도함을 받지 아니하고 나 싫어 예수 안 믿을 거야 해가지고 그 악한 길에 떠나지 아니하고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거야. 그러나 너는 죄가 없어. 너는 생명을 보존하리라. 꼭 요 두 단계로 말씀해 주신 거 착각하지 마시고 잘 좀 기억하시길 바라고요.